안녕하세요 여러분, 본능골프의 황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산밖에 안 보이죠? 예, 아무리 둘러봐도 예, 첩첩산중입니다. 제가 여기 왜 있냐면요, 이 촌에서 골프 레슨도 못 받고 또 골프의 정보도 습득을 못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몇 분들이 골프에 대한 열정은 가득하나, 예, 그렇게 골프에 대한 혜택을 못 받아서 제가 고민 끝에 열정과 사명감으로 또 여기 촌에 계시는 분들 골프 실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자 여기 왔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예, 잔디가 어프로치 할 수 있도록 또 잔디를 만들어 놨어요. 이만큼 열정이 가득하신 분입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 뵈니 좀 설레기도 하고, 예, 조금 힘들기도 한데 아무튼 예, 골프에 대한 사명감과 진심 하나로 오늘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예, 몸을 풀고 계십니다. 아우, 여기 수영장도 있고요. 아우, 지나가기가 어렵습니다. 예. 예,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laughs> 예, 여기 여름에는 또 수영할 수 있도록 수영장. 연습장. 예. 이렇게, 아마 저도, 돈을 생각했다면 못 왔겠죠. 돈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돈을 벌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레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스윙. 하나, 둘, 저. 자, 어드레스 해봅니다. 자, 그립. 예, 원래대로 잡았던 그립 한번 해보세요. 예. 자, 그립. 네. 그립. 예, 조금 수정한 그립이에요. 자, 원래 그립 잡으세요. 원래 그립. 그렇죠. 자, 어드레스. 자, 여러분도 같이 보면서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 예, 우리 같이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초급자인 만큼, 자, 오늘부터는 이제 초급자로, 예, 갓 입문했는 걸로 취급해서, 예, 오늘부터 그립부터, 예, 시작을 할 겁니다. 이제 그립부터 어드레스. 여러분들 그립과 골프가 거의 어드레스의 한 50% 이상을 보시면 될 겁니다. 빈스윙 하세요. <laughs> 예, 빈스윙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잘못된 그립, 잘못된 어드레스 때문에 예, 백스윙이 망가지고, 예, 그리고 공이 똑바로 안 가고 산으로 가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다른 분들 오시면 같이 그립과 어드레스를 보고 우리 함께, 예, 한번 풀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골린이 그쪽입니다. 자, 스윙 같이 한번 보세요. 아, 보기에는 아주 프로 같습니다. 폼이. 예, 어드레스 해보세요. 자, 본인이 했던 원래 어드레스 그립. 예, 예, 잠깐 뒤로 조금만 빠져볼래요?
원래 그래?
예, 더 빠져보세요. 확 빠져보세요. 예, 어드레스 해보세요. 원래 이 그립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좀 수정했던, 예, 했던 부분인데, 예, 예, 원래 어드레스 해보세요.
응, 원래 이 그립이었어.
아니, 원래 그립 잡아보세요. 원래 그립.
원래 그래.
예,
원래 이렇게.
예. 자, 네. 지금, 예, 손의 위치가, 지금 대문자 Y를 그리고 있죠. 여러분 보시면. 예, 예, 대문자 Y를 그리고 있어요. 아이언을 치는데. 자, 그래서, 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어드레스와 그립이 골프의 50%를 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립과 어드레스를 예, 좀 어떻게 해야, 예, 공이 잘 맞고 잘 날아가는지 그립과 어드레스를 한번 수정하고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두 분의 어드레스와 스윙을 보셨을 겁니다. 그럼 먼저 오늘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중요한 그립하고 어드레스에 대해서 예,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립을 잡으면 이렇게 이제 뭐 위크한 그립, 스트롱한 그립을 잡잖아요. 이제 슬라이스를 방지를 하려면 스트롱한 그립을 잡아야 되는데, 왼손은 예, 스트롱한 그립을 잡는 게 맞습니다. 요렇게 한 두 마디 정도 보일 정도로 하고, 자, 그리고 왼손 그립을 잡으실 때 보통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이렇게 손바닥을 갖다 대고 이렇게 감아버려요. 감아버리면 왼쪽 바깥쪽 근육에 힘이 상당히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잡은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공의 방향이 좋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주머니에 넣었을 때, 손을 이렇게 넣었을 때, 이렇게 뺐을 때, 자, 요거. 그리고 자전거나 운전 핸들 때 잡을 때, 그 느낌으로 손바닥과 손가락이 이렇게 접하는 부분에 그립을 대주시고 이렇게 얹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왼손에 엄지와 검지 사이에 홈이 오른쪽 겨드랑이를 향하게 되죠. 그래서 왼손은 그런 대로 잘 잡으십니다. 근데 결국은 오른손에서 가장 문제가 많아요. 그 오른손을, 자, 여러분 보시면 자꾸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잡으세요. 이런 분도 많이 있고, 또 우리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래 잡으시는 분도 많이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보이죠, 지금? 예. 자, 우리가 본능적으로 공을 때릴 때, 임팩을 맞이할 때, 자, 오른손을 제가 이렇게 잡아 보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때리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이렇게 계속 끌고 와서 이렇게 때리시는 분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때린단 말이에요. 공을. 자, 팔이 로테이션 되면서 지나갈 때 임팩 구간에는, 자, 이 손이 모양, 오른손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잡았다요. 이렇게 잡았는데, 자, 헤드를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공을 이렇게 딱 때립니다. 이게 임팩 순간이에요. 공하고 페이스맨하고 이제 맞이를 하는 순간인데, 자, 우리가 본능적으로 때릴 때 이렇게 딱 때립니다. 그럼 헤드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많이 닫혀져 있잖아요. 그래서 훅이 상당히 많이 발생해요. 또 아니면 out-in으로 들어오면 슬라이스가 상당히 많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오른손 그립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른손 그립도 손바닥을 그립에 싹 이렇게 갖다 댑니다. 이렇게, 예, 잡으면 오른손도 엄지와 검지 사이에 홈이 오른쪽 겨드랑이를 향하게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거나 덮어 잡거나 이렇게 잡으시면 그립이, 예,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자, 이렇게 잡고 본능적으로 때리게 되면 헤드는 닫히고, 자, 이렇게 잡으면, 자, 오른손이 많이 덮어 있죠. 이렇게 잡으면 백스윙 때 그대로 올라가면 상당히 업라이트하게 되죠. 슬라이스의 주범입니다. 또 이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팔을 돌려버리죠. 왼손등이 하늘을 봐버립니다. 또 이때는 그대로 끌고 오면 완전히 생크예요. 우측으로 많이 가고 돌려버리면 훅 또는 out-in 궤도로 해서 슬라이스 나는 거죠. 그래서 그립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요렇게, 자, 왼손을 주머니에서 뺐을 때, 자동차 핸들을 잡았을 때 그 느낌으로 이렇게 두 마디가 보일 정도로 한 45도 기울 정도 이렇게 해서 잡습니다. 그리고 오른손바닥을 그대로 갖다 대면서, 예, 똑같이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의 홈이 오른쪽 겨드랑이에 향하도록 이렇게 잡으면 끝납니다. 요 그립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그립은 이렇게 잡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어드레스입니다. 어드레스를 하실 때도, 예, 좀 전에 그립 때 설명드렸지만 오른쪽이 계속 왼쪽을 덮어 있어요. 이러니까 백스윙도 안 되고 슬라이스의 주범이 되고 훅의 주범이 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어드레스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어드레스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마 앞전 영상에도 많이 설명드렸지만 우리 본능 골프에서는, 자, 공의 뒤통수를 보는 거죠. 공의 뒤통수를 보고 또 오른팔이 왼팔보다 자꾸 이렇게 위에가 있거나 덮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오른팔을 통해서, 자, 여러분, 자, 왼팔 보이시죠? 예. 자, 왼팔 보이요? 예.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셔야 백스윙이 편하고 올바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채를 보면 이렇게 대문자 Y도 있는 사람, 그리고 이렇게 완전히 덮어져 있는 사람, 7번이 4번의 로프트 각도를 어드레스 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이걸 바운스라 그러죠, 여러분. 바운스에 보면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이 바운스가 땅에, 바닥에 다 닿아야 됩니다. 어느 한쪽이 들려있거나 어느 한쪽이만, 예, 땅에 닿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바운스 부분이 땅에다 닿고 이렇게 다 일자로, 예, 채를 가져내 놓으면 이 그립 끝은 헤드보다 앞에 가 있습니다. 자, 공을 하나 놓을까요? 자, 이렇게 놓으면, 예, 바로 놓았을 때 그립 끝은 왼쪽 허벅지 안쪽을 향하게 됩니다. 7번 기준에 요게 이제 핸드 퍼스트죠. 소문자 Y를 연상하고 있습니다. 자, 소문자 Y, 소문자 Y 연상하고 있죠. 자, 요렇게 어드레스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체중은 다른 사람과 달리, 자, 우리 초보자들은 체중 이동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체중 이동이. 그래서 이 골프가 백스윙에서 팔로스루까지 또 그리고 피니시까지 가는 시간이 1초나 1.5초밖에 안 걸려요. 그럼 그 시간에 체중 이동하고 lagging을 하고 임팩을 하고 하기에는 너무 많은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예 우리가 체중을 오른쪽에 옮겨놨죠. 이왕 오른쪽에 체중을 넘길 거면, 자, 우리 초보자분들, 그리고 우리 형님들, 50대, 60대, 70대 형님들, 그리고 누나들, 자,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우리 근육의 가용 범위는 절대 안 됩니다. 그냥 안 되는 거 끝까지 고집 부리지 말고, 예? 계속 그냥 공 산으로 가고 들로 가다가 골프 끝납니다. 그러니까 어드레스를 아예 오른쪽에 체중을 조금 두자. 예, 우리 본능 골프는 그거예요. 예, 오른쪽에 체중을 좀 두고, 자, 공의 뒤통수를 보자. 예, 이렇게 하면, 자, 우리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 우리 왼팔이나 오른팔의 팔의 길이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어드레스를 하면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높이가 똑같아요. 예, 이게 말이 안 되죠. 내가 만들었는 겁니다. 본능대로 오른손이 왼손보다 그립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내려간 만큼 오른쪽 어깨의 기울기가 왼쪽보다는 살짝 내려가야 된다. 예? 오른손이 내려간 만큼. 자, 그렇게 하면 소문자 Y가 완전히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공의 뒤통수를 보고, 그리고 이럴 때 오른손을 좀 과감하게 왼손 허벅지 좀 밀어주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체중 이동이, 백스윙 때 체중 이동이 굳이 만들지 않아도, 이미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립과 어드레스가 골프의 50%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강하게 말씀드리면 좋은 백스윙이 만들어져야 좋은 임팩트와 좋은 피니시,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좋은 백스윙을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그립과 어드레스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하면 그립과 어드레스는 골프의 80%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오늘 자, 우리가 이제 보기 플레이들, 그리고 백돌이 우리 골린이들, 골쪽이들, 그리고 50대, 60대, 70대 형님 누나들, 자, 오늘 한번 자, 내가 어드레스는 잘하고 있는지, 그립은 잘 잡고 있는지, 왜 백스윙이 안 되고 왜 체중 이동이 안 되는지 한번 연장에 가셔서 우리 본능 골프의 그립과 어드레스 그리고 체중 이동, 그걸 한번 해보시면 편하게 백스윙과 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반드시 하시고, 자, 오늘 이 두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백스윙에 대해서, 이 궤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본능골프의 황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